진짜 세 번 죽였는데?
진짜? 지진 무섭지?
아니?
솔직히 얘기해.
아니요, 아니.
진짜 무서워?
아니?
해봐.
진짜 무서워.
아, 그래?
응, 응.
그러면은 심폐소생술. 사람 살리는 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재밌지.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건데?
언니, 나 소방가 가서 조금 해, 아주 조금 해봤거든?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근데 어떻게 해?
어, 아, 이렇게 깍지 끼고 눌러, 카메라.
어호.
나 그거 언제 해봤어, 어린이집에서.
근데
이제 이제 너 솔직히 지진 무섭지?
아니야!
여기 지진 진짜이지? 진짜 지진이지?
안 무서워?
여기, 여기 진짜 지진 무섭지.
근데 거기 가면 진짜 지진 보는 거지?
응?
아니야?
진짜 지진 아니야.
정말이야? 엄마 몰라. 제이 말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진짜일 것 같은데. 무서울 것 같은데.
아니야, 진짜 안 무서워.
거짓말.
아니야.
진짜 무서워 하나도?
응, 근데,
열 개 무섭지?
아니, 한, 딱 한 개밖에 안 무섭대.
그래?
안녕하세요.
음, 근데, 엄마 근데 있잖아.
아무입니다.